이진숙 후보자를 과연 방어할 수 있을까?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회의적인 기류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논문 표절, 제자 논문 가로채기, 중복 게재, 거기에 자녀 조기 유학과 소녀상 철거 압박까지 이진숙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의혹을 넘어 여권 전체의 도덕성 위기로 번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과거 박근혜 정부 시절 논문 표절 논란으로 교육부 장관 후보자를 낙마시킨 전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치명적인 한 방은 없다며 방어에 나서고 있지만 정작 당 내부에서는 왜 이런 후보를 지명했느냐, 도저히 감싸기 어렵다는 반응이 퍼지고 있습니다. 이 후보자의 전력은 민주당 정체성과도 충돌합니다. MB정부의 4대강 정책 관련 위원으로 활동했고 진보적 교육단체로부터도 공정성과 전문성이 모두 결여됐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 후보자를 둘러싼 논문 표절과 제자 논문 도용 문제는 민주당이 지난 10년간 정치적 무기로 삼아온 대표적 공격 논리입니다. 이를 지금 와서 눈 감아준다면 내로남불이라는 거센 역풍은 피할 수 없습니다. 당내 강성 지지층조차 임명 철회를 요구하고 있고 청문회도 시작되기 전부터 여권 내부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지금 이 상황 이진숙 후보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공정을 외친 정치 세력 전체의 자기 모순을 보여주는 결정적 사례입니다. 민주당은 지금 방어를 택하겠습니까? 아니면 진실을 따르겠습니까? 결정하시기 바랍니다.